자, 이십구 번은 자, 얘 보니까 에이비가 루트 삼이고 비씨가 이, 그 다음에 에이비씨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과 비씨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대. 자, 그랬을 때 에이비피의 넓이를 F세타라고 하자. 그럼 에이비피 그냥 그래서 얘가 어떤 이 세타로 해서 지현이처럼 이렇게 해봐도 관계가 좀 많이 복잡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 어? 그래서 그냥, 그냥 음함수의 미분법으로, 어? 그냥 음함수의 미분으로 가자. 음함수의 미분으로. 그래서 그냥 자, 여기에 값을 그냥 임의의 값을 놔. 에이피를 그냥 임의의 값 t라고 놔. 에이피의 값을 t. 에이피의 값을 그냥 t라고 놓으면 삼각형 F세타가 뭐가 되는 거야? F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 t 사인 세타 이렇게 되나?
이분의
맞아? 자, 그러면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나? 미분하면 F'의 세타의 d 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
사인 dt
사인 세타 dt 더하기 뭐야? 이분의 루트 삼 t 코사인 세타 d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서 뭐 d 세타 dt가 있으니까 결국 d 세타분의 dt에 관한 관계식이 하나가 나와야, 나와야 된다는 거야. d 세타분의 dt가. 어? 그제? 그래서 d 세타분의 dt에 관한 관계식이 하나 나와야 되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얘가 하라는 것도 뭐 육분의 파이에 관한 관계니까. 자, 여기서 얘 중심 중심으로 해보면, 자, 여기서는 여기가 이제 뭐야? 여기가 루트 삼이고 여기가 일이잖아. 어? 그럼 여기가 얼마야? 이지. 그럼 여기가 육분의 파이, 여기가 이제 삼십, 육십, 구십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래서 요 각이 뭐야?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지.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면 요거는 어차피 반지름이니까 여기는 일이고. 어? 맞냐?
사인 코사인 법칙.
어, 그래서 요 코사인 법칙 하나 쓰면, 요게 티 이 일이니까 코사인 법칙을 하나 쓰면, 어? 관계에서 dt분의 d세타가 한번 써먹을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일은 뭐야? t제곱 플러스 사 빼기 얼마냐? 사티냐?
예.
사티의 코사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나 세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나 똑같은 거지 어차피.
예.
어? 마이너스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빼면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랑 코사인 세타랑 같은 거니까. 어? 그래서 이걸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뭐 육분의 파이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냥 세타 미분하기 편하게 그냥 이렇게 해서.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자, 얘 값에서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미분 한번 해볼까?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영.
어? 어, 영은 이티 디티 마이너스 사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 dt.
이 티 디
어? 맞나?
예.
그 다음에
플러스 사
플러스 사 티 사인 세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에 d세타 이렇게 되네.
사인.
어? 맞아? 그러면은 d세타분의 dt는 d세타분의 dt는 어떻게 됩니까? d세타분의 dt면 d세타 dt가 누구야? 얘잖아. 그러면은 얘가 이제 밑으로 되니까 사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빼기 이티 분의 사티의 사인 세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될까?
예.
어?
네.
맞아? 자, <clears throat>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뭘 구하는 거야? F'의 육분의 파이 구하는 거잖아. 어? 세타가 뭐로 가는 거야? 세타가 육분의 파이로 가는 거잖아.
예.
그지?
예.
세타가 육분의 파이로 가니까 이거 뭐야?
육분의 이 파.
세타가 육분의 파이로 간다고.
영.
영 아니야, 영?
예.
그래서 dt, d세타분의 dt가 영이야, 영.
어.
어? 그럼 d세타분의 dt가 영이니까 여기서 이제 보면 이거 d세타로 나눠주겠지? d세타로 나누면 여기는 뭐야?
영.
영이네. 그래서 f'의 세타는 d세타로 나눴으니까 뭐야? 이분의 루트 삼 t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까?
에.
맞아?
네.
자, 근데 세타가 뭐로 가는 거야? 육분의 파이로 가는 거지?
예.
그럼 세타 육분의 파이로 가니까 얘 얼마야?
일.
일이지? 그럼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삼은 영이네?
예.
그럼 t는 일 또는 삼이지?
예.
그럼 t는 일 또는 삼인데 이 길이가 일이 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예.
그지? 그래서 t는 삼이 나와. t는 삼. 어? 그럼 t가 삼이 나오니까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그거 얼마냐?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그래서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사분의 구. 그래서 F'의 육분의 파이는 사분의 구다. 응? 그래서 결과는 음, 이십만 곱하면 답이겠지? 그래서 사십오. 어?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음함수의 미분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된다. 알겠습니까?
네.